좀 많이 짜증나죠. 날씨가 덥다 보니까 아무래도 별거 아닌 일에도 많이 좀 짜증내고.
짜증나고 예민하다 보니까 더 폭력성도 강화되는 것 같고 그래서 더 살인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
훨씬 예전보다 기온도 많이 올라가고 비도 안 오니까 가뭄도 많이 일어나고 그냥 뭐 에어컨만 찾는 것 같아요. 폭염 때문에.
더울수록 좀 친구들하고 같이 배려하고 서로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좀 힘들어요. <laughs>
30년 후엔 전기가 모자라서 이제 그때는 더위를 이기려고 뭐 전기를 쓰지 못하고 다른 방법을 찾지 않을까요?
너무 더워요. 막 사람들이랑 많은데 보면 막 살 닿는 거 싫고 막 그래요. 걱정되죠. 북극곰. 말라 막 못 살면 어떡해요.
사막 같아요. 예전에는 계절이 사계절 있었는데 봄, 가을이 없어졌어요.
참아야죠. 짜증나는 것도 참고 뭐 그래야죠.
자외선에 노출 많이 되니까 선크림 많이 바르고 계속 더워지면 더 살 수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서.
전기, 모든 기름 우리가 굉장히 절약해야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. 우리가 문명도 좋지만 자연 그대로 살아가는 그 방법도 그 지구한테 정말 도움을 주는 거고, 그런 거 봐서는 우리가 참 미안한 거죠. 지구와 모든 환경한테.
부담이죠. 뭐 저희가 뭐 복지를 해도 저희가 또 같이 뭐 세금을 내야 되는 것도 그런 거고요. 부담이 될 것 같아요. 뭐 다 같이 책임감을 갖고 좀 많이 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뭐 더 나을 생각의 계획은 아직 가지고 있어요. 지금은 우리는 힘들지 나중에 아이들끼리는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 살 수 있으니까 많이 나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앞으로 젊은이들은 점점 적을 거고 고령 인구는 많아질 텐데, 그러면 이제 고령 인구의 복지를 위해서 세금이 높아진다거나 그런 게 생길 것 같습니다. 정부에서 더 이렇게 출산 장려 정책을 펼쳐서 이렇게 등록금이라던가 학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지원을 해주는 방향으로 하면은
노동력도 줄어들게 되고 우리나라의 경쟁력도 다른 나라보다 훨씬 줄어들게 되는 거니까 한 명, 두 명 낳는 것보다는 세 명, 네 명 낳는 게 더 가족끼리도 더 좋고, 그래서 우리 애기 많이 낳아요. 화이팅! <laughs>
지금 뭐 100세 시대라고 하니까 60이 퇴직하면 너무 일찍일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할 수 있게 그런 일자리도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
요즘에는 금전적으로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낳으면 지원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출산 관련 분야에.
그러니까 뭔가 정부에서도 이렇게 좋은 시책이 나오면은 아이들이 좀 잘할 수 있는, 자기 잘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은 또 긍정적으로도 또 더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